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김상훈 의원님과 더불어민주당 조오섭입니다. 오늘 4차 국가철도망 사업에 대해서 공청회가 있었습니다. 그 공청회 과정에 대구와 광주, 광주와 대구 간의 고속철도 사업이 추가 검토 사업으로 반영이 됐습니다. 우리 대구와 광주, 광주와 대구의 국회의원과 지방자치단체장들은 작년 두 번에 걸쳐서 토론을 통해서 4차 철도망 사업에 광주와 대구 국가철도 고속철도가 달빛 내륙철도가 반영되도록 요구한 바 있습니다. 거기에 관련되어서 오늘 기자회견을 실시하겠습니다.
광주 대구 달빛 내륙철도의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반영을 촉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광주 북구갑 국회의원 조오섭, 국민의힘 대구 서구 국회의원 김상훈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자 100대 국제운명과제에도 포함된 영원한 상생발전의 상징인 광주 대구 달빛 내륙철도의 조속한 건설을 위해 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드시 반영되어야 합니다. 오늘 열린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국토부 온라인 공청회에서 광주 대구 달빛 내륙철도가 또다시 후순위로 밀려났습니다. 광주 전남 전북은 물론 대구 경북 지역 1,700만 시도민의 염원이 경제성 논리만 내세우는 정부 부처의 경직된 행정에 의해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지역이 강한 나라, 균형 잡힌 대한민국 건설을 표방하며 지역 간 불균형과 수도권 집중 해소를 위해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지만 정작 국토부와 기재부 등 주요 정부 부처는 국가 균형 발전의 동맥이 될 교통 인프라 구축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수도권을 제외하고 경제성을 만족시킬 국가철도 노선은 사실상 거의 불가능한 형태로 소멸 위기에 내몰리고 있는 지방의 열악한 여건은 감안하지 않고 경제성만 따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광주, 대구 달빛 내륙철도는 사회, 경제, 문학적으로 단절된 동서를 연결하는 대표적인 국가균형발전 철도임에도 10년 넘게 1, 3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서 소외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은 1차에서 노선 발굴, 2차 수요 찾기, 3차 기존 철도망 보완이 정책적 목표로 계획되면서 수도권을 향한 기형적인 구조로서 남북 연결 철도망이 구축되어 왔습니다. 결국 기존 노선의 선로 용량은 한계에 이르렀고 동서간 교통 인프라의 부족은 국가 균형 발전을 심각하게 저해하고 있습니다.
광주대구 달빛 내륙철도는 영호남 10개 지자체를 경유하며 970만 명의 시도민이 직간접적으로 영향권에 포함되는 남부지역 광역경제권의 동맥이 될 중요한 국가균형발전 노선입니다. 또한 생산 유발효과, 고용 유발효과, 부가가치 유발효과 등 광주, 대구, 울산, 부산까지 연결된 지역산업 간 연계 시너지와 경제적 잠재력이 큰 노선입니다. 국가철도망은 접근성과 교통유발 수요가 반영된 선공급 후 수요 원칙을 적용해야 인적, 물적 교류가 활성화되고 지역 경제가 살아나 비로소 경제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에 저희 두 의원은 대구와 광주를 연결하는 달빛 내륙철도가 영호남의 상생과 화합의 기차가 되기를 희망하고 국가균형발전에 굳건한 철길이 될 것이라고 확신하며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첫째, 정부는 경직된 경제성 논리에서 벗어나 국가균형발전의 전향적인 결단으로 문재인 대통령의 상생 공약이자 100대 국정과제인 광주-대구 달빛 내륙철도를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드시 반영하라. 둘, 남부지역 광역경제권 구축을 위한 광주-대구 달빛 내륙철도 조기 건설을 위해 구체적인 추진 전략과 실행 계획을 마련하라. 2021년 4월 22일 국민의힘 대구서구 국회의원 김상훈, 더불어민주당 광주 북구갑 국회의원 조오섭. 감사합니다.